최근 대한축구협회의 축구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을 두고 팬들의 거센 비판이 계속되자 정부가 직접 나서 축구협회를 조사하기로 하며 화제입니다. 16일 문화체육관광부 고위 당국자는 그간 축구협회의 자율성을 존중해 상황을 지켜봤지만 이제는 한계에 다다랐다는 생각이라며 축구협회의 운영과 관련해 부적절한 부분이 있는지, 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에 하자는 없는지 살펴보겠다고 전날 밝혔습니다. 문체부 고위 당국자는 문제가 발견된다면 문체부의 권한 내에서 조처를 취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축구협회는 올해 2월 위르겐 클린스만 전 감독을 경질한 이후 5개월간 100명에 달하는 국내외 후보군을 물색하고도 새 감독을 찾지 못하다가 지난 7일 프로축구 울산 홍명보 감독을 대표팀 감독으로 선임했는데요. 애초 외국인 감독을 알아보다가 명확한 이유 없이 홍 감독을 선임한 것을 두고 여러 논란이 터져나왔습니다. 홍 감독이 대표팀 감독의 생각이 없는 듯한 태도를 취하다 갑자기 생각을 바꾸고 감독직을 수락한 점 등에 대해서도 팬들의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또 국가대표 전력 강화위원으로 감독 선임 과정에 참여해온 전 국가대표 선수 박주호가 홍 감독 선임이 제대로 된 절차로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폭로한 이후 축구협회가 비밀유지 위반에 따른 법적 대응을 시사하자 국가대표 출신 축구인들이 축구협회를 비난했습니다. 문체부는 사태를 주시하다 축구협회 관련 논란이 진정되지 않자 정해진 권한 내에서 이번 사안을 조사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조사에서 문제가 발견될 경우 문체부가 감사에 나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축구협회가 올해부터 정부 유관기관에 포함돼 문체부가 일반 감사 추진이 가능해졌습니다. 여기에 김영광은 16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 나 김영광이요를 통해 도덕적으로 어긋난 행동을 하신 분들은 다 나가주십시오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그는 왜 이런 얘기를 하게 된 건지 여부를 묻는 말에 사실 주호가 어떻게 보면 총대를 메고 얘기한 건데 선배로서 보고 있는 것도 힘들었고 지성이 형, 영표 형, 동국이 형, 원희도 그렇고 다들 소신 발언을 많이 하고 있다라며 나는 도덕적이지 않으면 그건 안 된다라고 생각한다라며 입을 열었습니다. 이후 축구 국가대표팀의 감독 선임 문제 및 협회 관련 이슈에 대한 언급을 이어갔습니다. 그는 체계에 대해 말이 많았었는데 안타깝고 죄송하게 생각한다. 시스템이 안 잡혀 있으니 면밀히 검토하는 그런 것 없이 항상 급하게 감독을 구하게 되고 초등학교 반장 선거도 아니고 다수결로 뽑자는 얘기도 하는데 시스템 변화가 있지 않는 한 또 똑같이 흘러갈 것이다. 이번 기회에 정리가 되길 바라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는 홍명보 감독이 대표팀의 지휘봉을 잡게 된 과정에 대해선 내가 개인적으로 홍명보 감독님을 좋아하지만 이 판단에 대해서는 많이 아쉽다. 대체 이걸 왜 수락하셨는지 궁금하다. 대부분 저걸 수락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했을 거다라며 내가 도덕적이지 않고 사건 발단의 문제라고 생각되는 분들은 스스로 물러나야 한다.
그래야 한국 축구가 발전할 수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도 영향력 있는 사람도 아니다. 하지만 축구를 사랑하는 사람이고 팬분들의 마음을 잘 아는 사람이기에 말한다. 한국 축구 발전과 팬분들의 마음을 봐서라도 나가시는 게 맞다라며 회장님도 이번 사건을 심각하게 볼 텐데 그냥 넘어갈 생각 말고 신중히 검토해야 한다라며 소신을 밝혔습니다. 대한민국 체육정책을 이끌어가는 문화체육관광부의 수장 유인촌 장관이 산하단체 임원의 임기 제한을 없애는 방향으로 정관을 고치려는 대한체육회의 시도에 대해 거부 의사를 분명히 했습니다. 유 장관은 2일 서울 종로구 국립현대미술관 서울관에서 열린 체육 분야 간담회에서 체육회의 요청이 오더라도 정관 개정은 절대 승인하지 않겠다. 승인할 수가 없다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는 체육회가 지난 5월 이사회를 개최해 지방체육회와 종목단체 등 산하단체 임원의 연임 제한 규정을 없애기로 결의한 것과 관련해 의사를 표현한 것입니다. 유 장관은 우리 문체부가 승인하든 안 하든 체육회가 맘대로 하고 싶다면 그렇게 하라면서 대신 나라 돈을 받지 않으면 된다. 매년 4,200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정부로부터 받아 쓰는데도 학교 체육이든 엘리트 체육이든 계속 낭떠러지로 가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기득권자들이 회장직을 유지하는 게 그리 중요한가라며 날을 세웠습니다. 이어 주무부처인 문체부 입장에서는 되지도 않을 일에 대해 허가하고 자시고 할 게 없다며 부정적 입장을 거듭 드러냈습니다. 여기에 국민의힘 김승수 의원이 15일 대한축구협회를 향해 홍명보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과 관련 재검토를 촉구했습니다. 김 의원은 이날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절차적 하자와 불투명한 선임 과정, 그리고 홍 감독 개인의 심의 부적절한 과거 행적과 자질에 대해 우려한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김 의원은 축구협회는 규정에도 없는 전력강화위원회 권한 위임을 통해 몇몇 사람들의 자의적인 결정으로 감독 선임을 단행했다며 축협은 개인 사조직이 아니라 국가를 대표하고 전 국민의 염원을 담아 연간 300억 원의 국민 세금이 투입 운영되는 공적단체다. 절차적 하자가 명백한 만큼 반드시 재검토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축구협회에서 투명하고 공정한 절차를 통한 납득할 만한 해명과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국민들의 알 권리 보장과 진상규명을 위해 올해 국정감사 시 관계자들을 증인으로 출석시켜 사실관계를 철저히 따져 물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대한축구협회의 홍명보 감독 선임건과 관련해 축구계가 살얼음판을 달리는 가운데 일부 축구팬이 안정환 해설위원에게 비난의 화살을 돌려 눈길을 끌었습니다. 안정환 위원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안정환 19에는 지난 13일 스완지 시티로 이적한 엄지성과 관련한 영상이 게시됐습니다. 안 위원은 최근 K리그 1에서 활약하다 잉글랜드 풋볼리그 챔피언십로 향한 엄지성의 플레이를 분석하는 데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김남일 전 감독, 조원희 해설위원도 함께 엄지성의 플레이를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 내용과 별개로 축구 팬들은 안정환 위원의 침묵에 더 주목했습니다. 바로 대표팀 사령탑과 관련해 어떤 입장도 내놓지 않고 있는 안 위원에게 질타의 목소리를 내뱉은 것인데요. 안정환 위원이 지금 사태와 무관한 영상을 게시하자 팬들이 되레 안 위원에게 목소리를 요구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일부 유저는 영상 댓글을 통해 지금 시점에 이런 콘텐츠를 올릴 거라곤 예상 못했다. 대한민국 축구 발전이 목적인 채널인데 작금의 사태에 아무런 반응이 없는 건 이해 충돌이 되는 상황, 후배는 진실을 얘기해 법정에 갈지도 모르는 상황인데 태연하게 경기 리뷰할 때인가 등 비난의 목소리를 내뱉었습니다. 현재까지 박주호, 이영표, 이천수, 박지성, 이동국, 조원희 등이 비난의 목소리를 냈으나 가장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안정환 위원이 목소리를 내지 않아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홍 감독 선임이 비판받는 주된 이유는 제대로 된 절차를 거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위원 다수가 사퇴한 시점, 이미 전력강화위의 결정이 정당성을 잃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 이사가 사퇴한 정해성 전 전력강화위원장의 권한을 이어받을 자격이 있는지, 전력강화위가 추린 후보를 자의적으로 배제할 권한까지 있는 것인지 등에 대한 논란도 이어지는데요. 당사자들이 면접이 아닌 곧장 제안, 부탁의 형태로 감독직 논의가 이루어졌다고 밝히면서 앞서 불거졌던 내정설대로 다른 잣대가 적용된 것 아니냐는 의혹도 있습니다. 결국 시스템이 무너진 것으로 보이는 게 가장 큰 문제인데 공교롭게도 해당 시스템은 홍 감독이 협회의 전무이사로 재직하던 때 구축된 것입니다. 최근 계속 언급되는 감독 선임 시스템은 2018년 파울루 벤투 감독 선임 과정에 적용된 프로세스를 말합니다. 결국 본인이 만든 시스템을 무시하고 선임되었음에도 자신은 관련 없는 일이라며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다는 것이 축구팬들과 전문가들이 비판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